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룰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예, 예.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뭔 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지원. 건설로
레이저 축소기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안 좋은 일인가요?
멋지지 않아?
무슨 일? 깜짝이야. 예. 예. 예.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뭔 일 있어요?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뭔 일 있어요?
좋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함께한다.
안 좋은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하세요. 예.
업그레이드 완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연구 완료.
갑니다. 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무슨 일이죠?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하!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은폐된 적이다.
예.
하지만 냄새가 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매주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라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해봐, 다들 잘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공허의 엄지 몰바르 파괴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자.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예.
업그레이드 완료.
음, 알겠습니다.
난 살아있다.
아이씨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무슨 일이죠? 예, 대장님. 라자. 예. 아, 예. 갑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라자.
놈들이 차원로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갑니다. 아이씨고. 음, 예, 예, 대장. 시키면 해야죠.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네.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는 지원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네네. 뭔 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차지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대장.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예.
벨레릭이 함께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가자. 아, 예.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살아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마음대로 하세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네. 아이씨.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네네. 갑니다. 아, 예. 예. 야, 야근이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예, 알았다고요. 갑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에이, 깜짝이야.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시키면 해야죠. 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안 될 말해주길 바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계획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령관님, 우리 연구시설 그리고 코프롤로 구역 전체가 큰 빚을 졌습니다.